오늘 날씨 너무 좋다. 오늘 연아야, 오늘 안 나온 거 완전 후회되지? 완전 등에 땀 나는데? 히. 오늘이 마지막 가을일 것 같아요. 날씨가 너무 좋고 지금 이 털모자 쓴 것도 약간 오바스럽고, 아, 겨울 되면은 오늘이 얼마나 생각날까. 그래서 마음껏 즐기려고 되게 한 홀 한 홀 한타 한타 즐기면서 치고 있어요. 아, 햇살이 너무 좋은 날은 사진이 안 나와. 알죠? 약간 비 오거나 그늘지는 날이 잘 나와요. 이렇게 햇살이, 날씨가 너무 좋으면 오히려 얼굴에 그늘이 져가지고 잘 안 나와요. 저는 다음 주까지 골프가 다 차 있고 십이월 오일까지 있어요. 그 다음에는 사람들이 춥다고 안 잡는다고 그래서 안 잡았는데 아마도 잡겠죠? 저는 나가자고 무조건 나가니까. 저는 일월에도 나가요. 이월에도 나가고. 옷 두껍게 입으면 되지 뭐. 팔 번이요. 언니가 짜증나셨어요? 빨빨 안 친다고? 나 빨빨 치는데 왜 나한테 짜증내는지 모르겠네? 치. 그래서 나 할 거 다 해. 난 내 맘대로니까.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내 맘대로 다 해. 빠르게 세컨을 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뭐라고 할 수가 없어 저는. 왜냐면 플레이가 엄청 빠르거든요. 바로바로 쳐버리죠 그냥. 연습 스윙은 해요 한 번. 연아는 연습 스윙도 안 하고 바로 치는데 오늘은 그래도 퍼팅이 좀 잘 되는 날. 그래도 그래서 파세이브를 잘 하고 있어요. 아, 퍼팅이 요새 너무 안 돼가지고 그래서 막 더블하고 이런 날 너무 많았는데 오늘은 그래도 파가 많다. 세컨을 좀 잘못 쳐도 두 퍼트로 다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좋아. 아, 여름 나라에 가고 싶은 마음이 다 사라졌어요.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. 한국이 사계절이 이랬으면 얼마나 좋겠어.
퍼팅을 하러 가봅시다. 오늘은 팔십 대 중반만 치고 가야겠다. 팔십 대 중반. 세봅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르막이니까 십 미터. 십 미터 퍼. 붙이면 됩니다. 파하면 됩니다. 잠깐만. 아, 대박! 아, 대박! 나 지금 십 미터 퍼! 지금 버디했어, 버디. 대박. 이거 안 믿을지 모르니까 빨리 호응 좀 해주세요. <laughs> 아, 대박! 이 사람은 여유롭게 쳐야 돼. 버디했다!
아니야. 돼, 누나. 이게 뭐 사람도 안 하는데.
이럴 수가. 영상을 찍자마자 버디를 하다니. 역시 난 무대 체질인가. 기분이 좋아졌어. 아, 나 오늘 할 일 다 했다. 오늘 파를 많이 한 것도 기분이 좋은데 버디까지 했네. 파하셨는데 제가 이겼어요. 버디 해가지고. 아, 버디. 언니한테 버디 선물을 달라고 해야지. 버디 선물로 볼마커 줬으면 좋겠다. 전 볼마커 수집가거든요. 볼마커 콜렉터.
세타.
아쉽네. 민판이었다고 합니다. 아, 이럴 수가.
세타. 안기야.
다음 판은 패판입니다.
안기. <laughs> 아, 좀 더 줘.
얼마인데?
저는 이만 원 주면 돼, 이만 원.
이만 원 주시면 된대요.
형이 나를? 그냥 가요? 아니 나 어, 칭 한번 줘봐요.
이번 판은 파쓰리라서 니어도 있고 배판이어가지고 또 열심히 쳐볼랍니다. 파쓰리 무한 자신감. 파쓰리는 홀인원을 목표로 해야 핀 옆에 붙죠. 핀을 보고 바로 쏜다는 얘기죠. 그래야 버디라도 하지. 그죠?
빠카에 빠져. 이게 나는 거야.
어, 이 옷 되게 예쁘지 않아요? 나 오늘 옷 되게 잘 입고 온 것 같아. 귀여워. 귀엽다고 했어. 봐봐요. 무릎까지. 오늘. 있어. 귀엽지?
완전 붙었다 이거. 완전 붙었어.
붙었다고? 어머! 어, 버디 막혔다.
어, 잘 쳤어요.
어, 버디 찬스.
오! 멘탈 좋은데? <laughs> 나만 잘하면 돼. 내가 버디하면 되지 뭐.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이렇게 생각하면 포기합니다. <laughs> 그냥 편하게 쳐야 파라도 하죠. Good shot? 자, 파쓰리. 한 명은 버디 찬스, 저도 버디 찬스. 저는 니어는 못했어요. 넣을 것 같아가지고. 넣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 저는 구찌 플레이를 별로 안 좋아해요. 구찌 없는 플레이 지향합니다. 여러분, 구찌 없는 플레이 캠페인을 벌입시다. 버립시다? <laughs> 버립시다.
공 보세요, 공.
아, 너무 눈이 부시다. 선글라스를 껴야 될 것 같아. 이제 끝! 끝나고 라커룸 왔어요. 오늘 너무 재밌게 잘 쳤다. 오늘 너무 날씨 좋고 너무 재밌었다. 아, 이제 씻고 밥 먹으러 가야지. 여기 근처에 완전 맛집 있잖아요. 완전 맛집. 노래방 기계 있는 맛집. 거기 가서 밥 먹을 거예요.